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거상 엘리펀트에서 나온 키마 레고 짝퉁 제품인데요. 이 백십육 피스짜리 제품이고, 어, 서팽거하고 이렇게, 물론 이게 곰, 아이스 곰 그 헌터 뭐 그런 건가? <laughs> 근데 그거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좀 늑대 같은 느낌이죠. 예, 뭐 곰이 이렇게 사람 대고 걷긴 좀 그런 것 같고, 예전에 이런 제품이 있었나 싶기도 생각이 드는데, 자, 찾아봐도 비슷한 제품은 없는 것 같은데 또 생긴 거 보니까 좀 곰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근데 곰이 이렇게 저 서 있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인데, 자, 어떤 제품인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스트 헌터 시리즈에 보시면 그 늑대 제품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거랑 조금 다른 것 같고요. 자, 설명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좌우 대칭으로 뭐 많이 들어가니까 뭐 조립하는 시간은 오래 걸릴 것 같지 않고, 자, 서팽거가 타고 있는 제품들인데 어떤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lephant 제품 괜찮은 회사 제품이긴 한데 품질이 조금 예전에 좋았을 때에 비해서는 약간 좀 아쉬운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자, 어떤 제품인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좀 별로라고 그랬는데 또 미니 피규어도 잘 나왔어. <laughs> 자, 프린팅 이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다리 쪽도 아주 잘 되어 있죠. 자, 잘 되어 있고, 자, 반짝반짝 이렇게 되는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보시면, 자, 이거는요, 좀 짝퉁들이 좀 밝게, 정품보다 좀 밝게 하게 되면 좀 정품보다 좀 이뻐 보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위쪽에다가 요거 감아서 껴주신데 역시나 그 투명 플라스틱은 아직 짝퉁들이 정품 따라오기 힘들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얼굴 갖다가 껴서 주시면, 자, 앞쪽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 얼굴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 two face 되어 있고, 자, 얼굴 이쪽에다가, 자, 이렇게 아이스 헌터 부족 이렇게 껴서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가슴에다가 파란 거 키 하나 껴주시고, 그 다음에 투명 방패, 비스트 헌터 시리즈에 나오는 요 저기 어 요런 투명 방패 하나 다, 하나씩 다 들고 있습니다. 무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면 무기 들어가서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투명 블록 제외하고는 다 괜찮은 품질이 <laughs> 괜찮은데 투명 블록이 아쉽게 되어 있는데 손가락도 빠지네요. 자, 제대로 안 꼈나? 저 이렇게 안 빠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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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네요. 잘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안 들어갈 땐 요거 누르고 밀어주시면 좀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 주시고 플라스틱 깨지려고 그래. 그리고 손에 무기 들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늑대인지 곰인지 모를 어, 정체불명의 괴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좌우 대칭이라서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은데, 자, 예전에 뭐 비스트 헌터 제품을 가져다가 아마 조금 다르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그 한번 보여드렸었죠. 그게 뭐였더라? 그 자, 앞쪽에다 하나 끼워서 주시고, 그때 악어 보여드렸죠? 크래거 쪽 보여드린 것 같은데, 크래거가 조금 약간 정품이랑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느낌으로 만들었고, 예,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끼우는 포인트가 좀 애매하다. 자, 요렇게 뒤쪽에다가 두 개를 또 껴서 주시고, 자, 요즘 너무 레고 정품 설명서를 많이 보다 보니까 <laughs> 짝퉁을 헷갈려요. 자, 예전에 그것도 잘 봤었는데, 자, 이렇게 간단히 몸통 만들어 주시고, 요 위쪽에다가 자, 이렇게 덮어서 하얀색 자, 껴서 주시고, 앞쪽에다가는 자, 요거를 껴서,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몸통 기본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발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발 같은 경우는 발바닥은 네 개가 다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만들어 보고요. 나머지는 어, 다 만들어 놨는데요. 자, 정품만 끼우다가 힘들다. <laughs> 자, 이렇게 발바닥 쭉 껴주시면 되고요. 알았어요. 자, 그리고 나셔서 뒤쪽에다가 이제 발목 쪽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껴서 주시고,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자, 껴서 연결해 줍시다. 좀 정품을 너무 많이 했나 봐. <laughs> 이게 힘들어 들어가는 게. 뭐 벨라나 레레도 아니고. 근데 elephant도 처음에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큰 블록들 나오게 되면서 조금씩 좀 불편한 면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껴주시면 되겠고, 자, 대칭으로 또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까 발은 또 똑같이 만들어 주면 된다고 그랬죠? 거기다가 위쪽도 이런 식으로 가셔서 앞발 뒷발 다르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다가 영, 자, 껴서 주시고, 뒤쪽에다가 연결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동그란 거로 이렇게 껴서 주시네요. 껴서 주셔서, 자, 짧은 건 아마 이제 앞다리 쪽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껴서 주시고 또 대칭으로 껴서 주시면 되는데, 동그란 게 들어가는 게 앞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네 개 껴서 주시면 간단하게 어, 다리하고 몸통 간단히 완성됐죠. 자, 이 상태에서 얼굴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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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이렇게 껴서 주시고, 비버는 이거 어, 빠졌구나. 자, 요것도 하나 껴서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키마가 이제 뭐 단종 완전히 끝난 것 같죠? 더 이상 뭐 제품 나온다는 얘기도 없는 것 같고, 아쉽게 됐고, 이제 그 넥소나이츠가 아마 그 자리를 대신할 것 같은데, 넥소나이츠도 뭐 알려주신 거 보니까 한 이월 달부터 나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바이오니클도 그렇고, 예. 조만간 뭐 나오겠지요. 자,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별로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애니메이션 보고 뭐 그래 봐야 정확하게 뭐 기대에 그 미치는지 못 미치는지 뭐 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얼굴 끼우기 힘들다. 자, 요렇게 뭐 여러분들도 한번 창작하셔서 얼굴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요런 식으로 된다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비스트 헌터 같은 경우에는 뭐 단종된 나온 지가 꽤 돼가지고 뭐 최근에는 거의 아, 요, 요렇게다가 이렇게도 귀를 끼우는데, 이런, 자, 어, 안, 안 떨어지네. 아까 잘못 꼈나 보다. 자, 이쪽에다 끼우셔서 이렇게 이제 귀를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어디 있어? 여기에다가 이빨 표현하는 부분인데 안쪽으로 이렇게 하나 껴주시는 거를 총 네 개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에다가 하나, 둘, 어디야? 아니? 이게 이렇게 안 껴지잖아. <laughs> 그래서 봐. 어? 내가 뭘, 아, 거꾸로, 거꾸로 꼈나? 거꾸로 꼈네. 이런 바보 같으니라고. 자, <laughs> 이렇게 껴야 되겠죠? 자, 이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위아래를 뒤집어 꼈더니 헷갈렸네요. 자, 이렇게 껴서 주신 다음에 이빨 하나가 빠졌네요. 어떡하니? 자, 이 껴주시고 앞쪽에다가 블록을 검은색 두 개를, 자, 요게 하나짜리 블록이어도 있긴 한데 짝퉁에서는 그거를 만들기 귀찮았는지 요거 두 개로 대체를 하네요. 두 개로 대체를 하시고 앞쪽에다가 자, 요렇게 하나 껴서 주셔서 요거를 가져다가 어디다 껴주나요? 자, 어, 요쪽에다가 요렇게 연결을 해주됩니다. 조금 뭐 정품 그때 나온 늑대에 비해서 좀 아쉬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자, 요걸 가져다가 볼관절 이쪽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꼬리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어, 요거에다가 이렇게 끼우셔서 뒤쪽 꼬리에다가 자, 이렇게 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피스톤, 저기 뭐야, 아이스헌터 부족의 서팽거, 팽거 선생님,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귀는 자꾸 빠지네. 이것도 부실하게 생겨가지고. 자, 완성이 됐는데요. 자, 이렇게 된 모습입니다. 자, 옆쪽의 모습이고요. 자, 앞쪽의 모습. 자, 이거 저번에 그 봤던 그 늑대랑 그 비슷한 <laughs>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곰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이제 입은 이렇게 벌어지고 약간 뭐 귀 살짝 움직이기 정도 되어 있고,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의 모습. 여러분들 뭐 얼굴 창작하거나 그럴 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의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뭐 이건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뭐 움직일 수 있는 되어 있는데, 블록은 뭐, 자, 뭐 이렇게 하나씩 무너지냐 <laughs> 되어 있고, 다 뒷자리도 마찬가지인데 좀 사이즈 모양만 살짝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뭐 뒤쪽 꼬리의 모습, 이 정도의 제품이네요. 자, 이 정도의 제품으로 그냥, 어, 비스트헌터 시리즈 뭐 탈것 제품인데, 뭐 곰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고 늑대라고 하기엔 좀 아이스헌터 타고 다니기 좀 애매한 그런 제품이니까 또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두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